당신하지 않았어! 기름에 튀겨서 그냥 어거리에 똥물을 퍼먹을 놈.
저는 지금 법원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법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죄인의 신분이었던 한 남자를 변호하기 위해서죠. 삼백여 년 전 공식적으로 역적 수괴 범죄 사실이 기록되어 조선왕조 임금 중 유일하게 오간의 이름을 올렸던 남자. 아들을 뒤주에 가둬 죽인 것으로 알려진 비정한 아버지.
그것만이 정사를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야.
바로 영조를 위한 변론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장희빈의 이야기로 좀 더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나 장옥정입니다.
인현왕후 민씨와의 사이에서 아들이 없던 조선 십구 대 임금 숙종은 즉위 십오 년 만에 희빈 장씨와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는 후에 숙종의 뒤를 이어 경종이 되죠. 숙종은 희빈 장씨에 이어 숙원 최씨와의 사이에서 경종의 배다른 동생 연잉군을 낳았습니다. 이 시기의 이야기는 여러 드라마나 소설 등에서 많이 다룬 내용이라 잘 아실 텐데요. 결국 장희빈은 세자로 책봉된 아들을 남기고 사약을 마시고 죽게 됩니다. 자신과 척을 지고 있던 서인 정권 틈에 아들을 남기고서 말이죠. 우여곡절 끝에 결국 경종은 즉위하게 되었고 연잉군의 편에 서서 실권을 쥐고 경종을 흔들었던 노론은 바로 연잉군을 왕세제로 책봉하게 됩니다. 겨우 서른세 살인 경종에게 아들이 없다는 이유로 이복 동생을 왕세제로 책봉하라고 하는 행위. 지금으로 보면 일종의 쿠데타라고 할 수 있죠. 임금 경종에게 왕권을 내놓으라는 얘기와도 같았습니다. 그러던 중 천칠백이십이 년 노론 세력이 경종을 살해하려 했다며 제보를 해온 자가 있었습니다. 이민옥사로 명명된 사건. 이 사건의 판결문이라 할 수 있는 이민옥안에는 노론이 왕의 이복 동생 연잉군을 임금으로 선택했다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연잉군도 역적 수괴의 죄로 이름이 오르고 목숨과 왕세제의 자리만 간신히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다 배다른 형 경종이 갑작스레 사망하자 후사가 없는 상황에서 세제 연잉군이 왕이 됩니다. 그러나 상황이 상황인지라 연잉군을 비롯한 노론 세력이 경종을 독살한 것이라는 소문이 돌게 되었죠.
왕위 승계 과정에서 노론과 금산이 공모하여 벌인 모든 불법과 탈법이.
결국 형을 죽이고 임금의 자리에 오른 자라는 자신의 정통성에 대한 콤플렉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연잉군은 바로 조선 이십일 대 임금 영조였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자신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정치 싸움의 중심에 있던 한 남자. 그는 왕의 자리를 탐내 반역을 꾀했다기보다는 단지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신을 지지했던 노론의 손을 잡고 버텼던 것뿐입니다. 언젠가는 자신을 기구한 운명으로 몰아넣은 당쟁을 척결하겠다고 마음먹으면서 말이죠.
내 등극한 그날부터 삼십 년을 한결같이 패싸움하지 마라. 당평한 조정을 만들어야 이 나라에 내일이 있다. 그리 강변을 하였건만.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왕위에 올랐는데 무수리 따위의 아들이 형을 죽이고 왕이 되었기에 자격이 없다는 시비를 겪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는 게 더 이상하겠죠.
감히 임금의 약점을 쥐고 시비를 붙잡으더라!
이런 측면에서 보면 즉위 이후 그의 괴팍한 행동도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정통성에 대해 결핍이 있던 그는 강력한 왕권과 신하들의 충성심을 매 순간 확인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이런 행위를 통해서 말이죠.
선위하겠다!
선위란 살아있는 왕이 타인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일을 말합니다. 그런데 영조는 재위 기간 동안 왕위를 물려주겠다는 선언을 여덟 번이나 하고 번복하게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래, 선위하겠다. 선위하겠다.
사도세자의 나이 다섯 살 때 처음 선위 선언을 했으니 이것이 과연 진심이었을까요?
선의의 뜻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결국 이것은 일종의 파업이자 정치적인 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선위파동은 경고입니다.
신하가 왕의 진퇴를 감히 논할 수 없었던 조선시대, 신하 입장에선 왕의 선위를 거두어 달라고 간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왕위를 물려받을 자리에 있던 사도세자 역시 신하된 입장에서 불효를 탓하며 석고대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의할 뜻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이 과정에서 영조는 선위를 거두는 조건으로 원하는 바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영조 입장에서는 자신에게 죄를 비는 신하들을 바라보며 권좌의 지엄함을 확인함과 동시에 정치적 목적도 달성할 수 있는 최고의 히든카드인 셈이었죠.
덮였습니다.
선위 파동 한 번으로 아주 깨끗이 덮여버렸구만.
노론과 소론이 수사권을 두고 패싸움을 벌인다.
영조 이금은 정치적 소용돌이에서 살아남아 결국은 당쟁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가지 정치적 수단을 사용했던 매우 정치적이었으나 사실 마음은 나약했던 한 인간일 뿐입니다.
닥쳐라! 이 염병을 내다 개가 뜯어먹을 놈을 니놈들 사지를 해가지고 그냥 갈갈이 찢어 죽여가지고 저 발치에.
아들 사도세자를 죽인 아버지 영조, 정신병에 걸려 뒤주에서 죽은 것으로 알려진 비운의 왕자 사도세자. 비정한 아비와 모자란 아들의 피상적인 관계가 아닌 그들의 인간적인 고뇌와 갈등을 봐주셨으면 합니다. 드라마 비밀의 문 의괴살인 사건은 오백 년 왕조사의 가장 참혹했던 가족사를 이러한 관점에서 다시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이상 영조를 위한 첫 번째 변론이었습니다.
그 비밀의 문을 열어 젖히기라도 하면.
이 모든 것을 네 힘으로 감당할 수가 있겠니?